올해 2월 친구들과 후쿠오카로 여행을 떠났다. 친구들이랑 해외를 가는 건 처음이라 떨리고 기대됐다. 일본의 명물인 가챠도 뽑아주고
성훈이.
프리쿠라도 찍었다. 또 일본 여행에 빠질 수 없는 돈키호테도 가보았다. 둘째 날에는 근교 도시인 히타로 갔다. 히타는 한적하고 평화로운 곳으로 일본 감성이 가득 담겨있는 도시였다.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기 때문에 후쿠오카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여행지이다. 이날 히타에서 먹은 라멘과 텐진에서 먹은 규카츠는 정말 맛있었다. 호텔로 돌아가서는 수학여행 온 것 마냥 과자 파티를 했다. 마지막 날에는 하카타로 가서 브런치를 먹고 일본의 스타벅스도 가보았다. 친구들과 여행을 가면 싸우는 경우가 많다던데 우린 한 번도 싸우지 않았다. 이번 여행을 통해 이렇게 마음이 잘 맞는 친구들이 있다는 것에 감사함을 느낄 수 있게 되었다.